안 좋아요. 아, 샤먼이 좀 많대요. 숫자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삼십오? <laughs> 아, 너무 많은데? 잠깐만. 삼십오? 게다가 지형 똥인데? 아, 고블린 삼십오 너무 많아. 어, 유사 고블린 시티야 거의. 어, 피곤하게. 어, 너무 많아. 일단 두 마리인가? 야, 쟤네 턴 한 세월 걸리겠다. 게다가 이거 맞으면 아픈데. 이거 맞으면 아픈데. 그물 엄청 열심히 걸고, 그물 엄청 열심히 걸고. 아이씨, 더러워. 아우, 더러워. 얘 턴이 안 끝나. 다시 한참 기다리면 되겠지. <gasps> 단지를 저걸 맞았어? 단지가 십, 사십 퍼센트나 나와? 미친. 어떻게 단지가 사십 퍼센트나 나와? 잠깐만. 위험한데? 얘, 얘도, 얘도 쏴서 맞추는 거 아니야 이거?
단지 사십 퍼센트 미쳤다. 으아! 딴 놈에 쐈고, 딴 쪽에 쐈고요. 너무 무섭다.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직도 그물 많이 남았잖아, 얘네. 빨리 우리 턴이 왔으면 좋겠다. 단지 빌런 죽이고, 딴 놈 죽이고, 창 세운 놈 죽이고. 음... 어우, 호박 단지 제대로 맞았네. 어이씨, 큰일 났네. 인도미 써놓고 잠깐 빠져있어. 너무 아프다. 지금 다행인 거는 샤먼들이 좀 낮은 지역에 있어가지고 이 위에다 스킬을 제대로 못 쓰네. 쟤네 밑에 있으니까 여기다 지금 묶기를 못 쓰고 있죠. Entangle 안 들어서 다행이야. 라이더도 있었는데? 라이더 있어요, 지금 뒤에. 울프 라이더. 여기도 있어요. 지금 뒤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그물 던지지 마라, 그물. 그물 하지 말오라.
저 또 단치를 시도하잖아. 하지마 단치. 아, 아픈데? 그래, 나이트 비전만 열심히 써. 단치 빌런. 좋아. 빠개버려. 빠개버려. 적들을 빠개버려. Overseer 두드러 패놓고, 단치 빌런도 때려놓고, 두드러 패. 그렇지. 멘탈을 빵빵 터트린다. 그렇지. Overseer 머리통 날려버리기. Overseer 죽었고, 남은 애들은 한 방은 없지. 강한 한 방은 없죠. 단치 빼고는. 그물. 단치하러 왔다. 쟤네 <laughs> 세 마리나 있는데 다 저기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어우씨. 세 마리나 있는데 저 밑에서 헛짓거리 하고 있죠. 저걸 다 놓쳐? 에라이씨. 에라이씨.
여기는 됐고, 여기는 끝났고, 이 밑에, 밑에 둘. 빤스런을 한다. 야, 올라와? 그걸 올라와? 겁이 없네. 저걸 빠져나가? 신나게 도망가 버리는데? 그렇지. 둘 남았네. 얘랑 쟤랑. 끝. 호박이 단지를 맞아서 되게 좀 아프게 맞았어요. 반지 반지. 반지 반지에 별건 없고.
그리고 칼라 렙업 십구 렙, 구십육, 사십이, 체력. 어, 리졸브 아니지. 구십육, 사십이, fatigue 백삼십. 그 다음에 체력. 됐어. 야, 저기 삼천칠백칠십 원이야? 더 이상 고통받지 않는다. <laughs> 야, 하나 해결해주니까 바로 unhold. 아, 진짜 씨. 그린스킨 해결해주니까 바로 unhold래 또. 에반데. 이 사람들 이거 이상해. 이 동네. 온 동네의 문제를 다 우리한테 억지로 떠넘기려고 딱 기다리고 있다가 요거 하나 해결되면은 바로, 바로 또 하나 꺼내가지고 이것도 해주세요. 또 하나 해결하면 또 바로 꺼내가지고 이것도 해주세요. <laughs> 자꾸 이러는 각인데. 뭐 하나 해결해주면 바로 튀어나와가지고 또 다음은 요거, 다음은 요거, 다음은 요거 계속 이래. 언데드 십육. 진짜 호구 잡혔어 완전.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좋은 아이템을 무기점에 딱 내놓는다 그러면 뭐 기쁜 마음을 해줄 텐데, 허건날 저러니까 아이템이 나올 틈이 없잖아. 유니크가 안 나오잖아. 맨날 저러고 있으니 뭐가 나올 틈이 있나. 일단 가서 인벤 정리 좀 하고. 약간 그 무협지나 그 판타지 소설을 보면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되게 유명하고 잘 나가는 대장장이, 뭐 대장장이가 뭐 S급 아이템을 만들었다, 아니면은 전설적인 아이템을 만들었다 그러면은 무슨 길드, 무슨 어, 문파 이런 데서 그 대장장이를 엄청 괴롭히잖아. 우리 거 만들어 달라고. 약간 그 심정 이해가 돼. 우리 용병단을 위한 무기를 만들란 말이야. 좋은 걸로 만들란 말이야. 왜 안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엄청 괴롭히고 싶어. 거기다 가둬놓고 빨리 무기를 만들어. 어? 유니크 전설급 무기를 만들어내. 이렇게 막 괴롭히고 싶어.
그 문파나 그 길드 이런 데서 자꾸 괴롭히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 곱게 만들어 놓으면은 어? 피를 볼 일이 없는데 자꾸 안 만들어놔. 자꾸 피를 부르라 그래. 마을을 공격하고 싶은 욕망이 막 생겨. 그러면서 맨날 이거 도와주세요, 저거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만들어 놓지도 않고, 씨. 좋은 거 만들어 놓으면 기쁜 마음으로 도와줄 텐데 만들어 놓지도 않고 맨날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화딱지나게 말이야. 택배는 안 가. 캐러밴, 푸크스베르그. 아, 야, 방금 언홀드 때문에 공격받고 있었잖아. 아씨, 이거 잠깐 기다려봐. 내가 가서 언홀드 풀어주고 올게. 언홀드 풀어주고 와서 캐러밴 타고 다시 돌아가면은 유니크 무기가 나올 수도 있어. 아이씨, 가서 또 언홀드 잡아줘야 돼. 지기랄 씨. 방금 그 동네야. 가서 언홀드 풀어주고 다시 와서 캐러밴 타고 그래야 돼. 개빡치네 이거. 다음에 이거 할 때 유니크 만드는 모드, 모드 깔고 해야겠어요. 너무 안 나와요. 나 진짜 진짜 유니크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모드를 진짜 깔고 하세요. 그래야 정신건강에 좋아요. 이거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나왔으면 나왔으면 이러고 있잖아. 속 터져 그냥. 고블린들 저리가. 언홀드 잡아준다. 나오면 기분 좋잖아요. 그쵸? 기분이 좋죠. 좋은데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고. Terrified villager까지 있어? 아이씨 에반데. 언홀드 잡아주세요. 오케이. 해줌. 언홀드 어딨냐? 그래서 어딨냐? 분명 일 개월 전에 여길 들어온 것 같은데 같은 게임이네. 네, 최근에 이거 계속 하고 있어요. 언홀드와 고블린을 싸움 붙여볼까? 언홀드 십일? 언홀드 십일 좀 많은데?
아, 좀 많은데 오늘도 십일. 아이씨, 왜 이렇게 많아? 해골 두 개인데. 아, 고블린들 다 도망갔고. 어? 밥 짓는 콸라 해낼 수 있나? 우악! 아, 실패했어. 콸라가 또 실패했다. 콸라 아픈데 이러면. Fatigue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아씨. 마이너스 십 fatigue recover per turn. Crushed windpipe. 조졌다. 콸라는 뒤로 쭉 빼놓겠습니다. 큰일났네. 열한 마리나 되는데. 숫자 많은데. 이거 약간 맞더라도 얼른 조져야겠다. 이거 시간 주면은 고통받을 각이에요. 시간을 많이 주면 엄청 고통받을 각이고 최대한 빨리빨리 때려가지고 처리를 해야겠다. 이것 때문에 인도미를 안 찍을 수가 없지. 얘네 때문에. 인도미 찍어야지. 뿡. 숨어있어. 됐고. 최대한 쳐라.
공수를 보호해. 아홉 마리 남았고. 다음 타자. 꽁. 꽁. <laughs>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스턴 걸리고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스턴 빵빵. 아, 더러운 스턴. 씨. 숨어있어. 어흠. 턴이 끝났지. 잡아주고 여기 버티고 그냥. 네. 아이씨, 이걸 빗나가? 저게 빗나갈 각이야? <laughs> 또 이리 튀고 저리 튀고 하겠는데 천리향? 천리향 빵빵 터져요. 이리저리 튀어요. 툭 툭. 이리 튀고 저리 튀고 툭 툭. <laughs> 무슨 핀볼이야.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아주. 아, 이걸 빗나가? 아, 못 가. 아, 가고 싶은데 못 가. 출혈. 툭. 넘기기. 아이고, 아프다. 툭, 툭. Unique two-hand flail을 달라고? Unique two-hand flail이 존재하는 거야? 본 적이 없는데. 툭, 툭. 그런 게 존재합니까? 어? 손가락 부러졌다. 오, 저놈의 손가락을 부러뜨릴 수가 있구만.
죽여야 돼. 으흠. 자리 좀 바꿔주고. 딱 잡아주고 멘탈 나갔고 툭 툭. 쟤 도망가다 맞았다. 도망가다 맞는 거 좋아. 툭 툭. 피 빼주고 툭 툭. 딸피. 막타. 다시 툭 툭. 숨 좀 쉬고. 저게 안 맞아? 댕강. 아, 딸피. 막타. 또 한 방. 턴 끝났지 얘는? 살짝 빠져있어. 얘 또 넘기기 하고 넘어올 것 같아. 저게 안 맞아. 댕강. 한 방 더. 넘기기 하고, 아, 안 되겠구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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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저놈이 마지막이야. 죽어라. 다음 턴에 끝낼 수 있겠는데? 화살이 없어요.
막타 열한 마리. 야, 오크 클리버 되게 세죠? 팍팍 잘 들어가지. 출혈도 크고 팍팍 잘 들어가죠. 됐어. Unhold 풀어줬어. 캐러밴 타고 왔는데 또 뭐 마녀가 나타났네, 뭐 nightmare가 있네 이런 소리 하기만 해봐. Unhold 풀어줬어. Unhold attack이 없다. 아, Terrified. Terrified. 이거는 근데 아이템 생성 확률에 상관없다 그랬어. 저건 괜찮다 그랬고. 고블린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기분 나쁘게. 아, 이건 아니야. 캠프파이어. 이제 캐러밴을 타고 온다. 기다리고 있어봐. 윈드파이프. 자, 캐러밴을 타러 갑시다. 해서 이제 무기점에다 딱 캐러밴을 딱 놓아주고, 어, 해머나, 해머나 그레이트 소드가 좋은 걸로 딱 뜨면 기가 막히지. 그랬으면 좋겠다. Undead 이십일? Undead 엄청 많네. Bloodthirsty? 아, 어흠. 시작 stat은 좋은데 재능이 조금 별로다. 가.